왜 어떤 사람은 주말 내내 소파와 한 몸이 되어야 에너지를 얻고 어떤 사람은 번지점프라도 해야 살아있음을 느낄까? 우리는 모두 같은 사람인데 무엇이 이토록 삶의 풍경을 다르게 만드는 걸까? 우리 안에 있는 네 가지 진짜 열쇠. 인간을 움직이게 하는 네 가지 욕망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안전해야 한다는 균형 시스템. 두 번째, 함께 해야 한다는 조화 시스템. 세 번째, 새로워야 한다는 자극 시스템. 네 번째, 이겨야 한다는 지배 시스템. 나에게 가장 강하게 작동하는 시스템이 무엇인지 여기 어, 테스트하는 게 있었어요. 어, 제 생각으로는 이 네 가지 시스템 중에서 어, 여기 균형을 가장 높게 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회사에서 해외 출장 기회가 생겼을 때 당신의 첫 반응은 준비할 것이 너무 많아. 여권, 유효기간, 보험은? 이런 것을 떠올리는 사람은 균형 시스템을 강하게 작동하는 사람입니다. 아, 팀원들과 함께 가는 건가? 혼자는 좀? 이런 사람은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오. 새로운 경험이다. 어떤 나라일까? 이거는 자극 시스템. 이건 내 경력에 큰 도움이 돼. 완벽하게 해내자. 이건 지배 시스템이 강하게 작동하는 경우입니다. 저는 이 중에서라면 오, 새로운 경험이다. 어떤 나라일까? 이게 저의 첫 반응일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건 자극에 간, 자극을 강하게 반응한 경우라고 나옵니다. 여기 또 다른 경우에도 저는 결국 봤더니 음, 여기 자극에 체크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균형이나 조화를 더 어, 먼저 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음, 제가 생각한 거랑 다르게 저는 자극에 더 반응을 잘하는 사람인가? 제가 알지 못하는 나를 발견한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에 나와 있는 걸 또 읽어보면 어, 이건 나는 아닌데 이런 생각이 했거든요. 자극 시스템은 새로움의 갈망이다. 자극 시스템은 지루함과 무관심을 참지 못한다. 저는 그렇지는 않거든요. 지루함과 무관심을 더 즐기는 편이에요. 그리고 매일 같은 시간에 출근하고 같은 자리에 앉아서 같은 일을 하고 내 인생에 재미있는 게 하나도 없네? 아니에요. 저는 오히려 이런 걸 더 추구하거든요. 반면 새로운 경험을 마주할 때는 어린아이처럼 들뜬다. 요, 요, 요 부분은 음, 마, 맞아요. 어, 새로운 경험을 마주할 때 어, 들뜬다. 이번 휴가는 처음 가보는 곳이야. 새로운 음식도 맛보고 현지 사람들도 만나볼 생각을 하니 너무 설레네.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어, 그런 경우 같아요. 내 안에 있는 나를 알아가는 훈련. 오늘 아침 일찍 운동을 가려 했는데 늦잠을 자버렸고 그로 인해 속상한 마음이 들었는가. 이는 자기 관리를 하려는 지배 시스템의 목소리가 부족한 잠을 채우고 싶었던 균형 시스템의 목소리에 굴복한 것일 수도 있다. 아니면 운동이 지루하고 재미가 없어 당신의 자극 시스템을 충족시키지 못해 가기 싫었을 수 있다. 이와 같이 오늘 느낀 감정과 의사결정에는 모두 이 네 가지 시스템이 줄달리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아, 요 부분이 오늘 느낀 내 감정, 그리고 내가 내린 어, 의사결정, 이런 것들이 어, 무심코 어, 이루어졌다고 생각하지만 이 네 가지 시스템이 줄다리기를 하고 있었다는 것을 어, 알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내가 아, 이런 감정을 느꼈고 이런 의사결정을 했구나. 나의 감정을 이해해 볼 수 있음을 배웠습니다. 나는 나로서 자유롭고 사랑스러우며 가족과 함께 건강하고 풍요롭고 선하게 여행하는 행복부자로 산다. 오늘도 순조로운 성공 중입니다. 감사합니다.